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참 어, 날들이 참 잘 흘러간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느 사이 또 목요일, 화요일 이렇게 새벽 기도회 설교를 하려고 하면 어, 주말에 새벽 기도에 좀 쉬었던 거, 쉬던 느낌이 있어가지고 새로운 시작인 것 같은데, 어느 사이 이제 목요일 닥치고 또 금요일이면 또 쉬는 날들로 들어가는 것 같고, 어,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정말 하루하루 닥쳐온 날들 하루하루를 잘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오늘은 어, 출애굽기 삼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어, 이 부분 말씀은 그 굉장히 그 많은 정보들이 제공이 되면서 긴장감 있게 제시되던, 어, 그 성막에 관한 말씀들에 비하면 그냥, 어, 가볍게 말씀하고 끝내려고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일 수도 있었는데, 어, 내용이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 이 이제 성막의 여러 기구들을 만들고 운용해가는 것 관련해서, 어, 그 성막의 기구들을 만들 뭐 기술자들을 또 하나님께서, 어, 지정하시기도 하고 하는 그런 거 보면 이제 예배에 관한 모든 이야기들이 끝나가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그런 생각에 비하면 십이 절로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은 매우 무겁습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예배의 제도를 전부 이제 주었으니까 이제 너희에게 남은 것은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이고, 그 예배 드리는 것과 함께 예배 드리는 날, 제사하는 날인 그 안식일을 잘 지킬 것을 명했는데, 안식일 잘 지켜라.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니 너희가 안식일을 잘 지켜라. 어, 그것을 이렇게 다짐하는 정도로, 어, 끝났으면 굉장히 편안한 느낌일 텐데, 어, 이 예배 드리는, 그 제사하는 안식일 그날을 어기는 자들에 대해서 죽이라고 하고 반드시 죽이라고 하는, 어, 그런 말씀을 담고 있어서, 어, 참 역사적으로도 이제 삼천 년, 삼천 년 넘는 세월을 헤아리는 것이어서 역사적으로도 좀 멀다고 느끼시는데, 이것을 어떤 의미로 받아야 할지, 어, 그게 참 어렵게 느껴집니다. 어, 그러나, 어, 우리가 오늘날 우리의 정서에 그렇게 딱 들어맞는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게는 이와 같은 어떤 절박한 교훈이 필요하기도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들은 어, 얼마 전만 해도 그 애굽의 해방 노예들로, 아니, 애굽의 그 노예들로서 전혀 주권이 없는 채로 어, 애굽의 그 짐승들이나 마찬가지 취급을 받으면서 살아오던 사람들인데 이제 주권을 가진 나라가 되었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하자면 필사의 각오를 가지고 너희 민족을 지켜내려고 하지 않으면 어, 너희들이 어, 정말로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사의 어, 각오를 주신 것이라는 어, 생각도 되고요. 그리고 그와 같은 모든 인류 안에서의 어, 그 역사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위엄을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그 위엄을 확인하는 것도, 위엄을 확인하는 것도 그 확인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이 함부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알고 행할 수 있도록 한 조치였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문맥으로 보면 또 한 가지 이제 말씀할 만한 것은 뭔가 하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쭉 이제 그, 어, 지도자 모세를 따로 만나서 긴, 그러니까 십 장이, 십 장이 넘는 약 십이 장에 걸치는 그, 어, 아니, 아니군요. 그 앞부분, 그러니까 계명과 법전을 주신 다음에 어, 이십오 장으로부터 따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만 해도 일곱 장에 걸치는, 일곱 장에 걸치는 내용이니까요. 그 일곱 장에 걸치는 그런 예배와 관련된 내용을 주셨는데, 그렇게 이제 애써서 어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확인하려고 어, 지도자 모세와 하나님이 애쓰는 사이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숭배를 하는 그런 상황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뭐 그 일로 인해서 또 죽는 사람들도 생기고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늘 그 하나님께 예배하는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께 제사하는 문제에 있어서 늘 그, 어, 악하고 잘못된 그 자신들의 운명을 망가뜨리는 그 잘못된 우상숭배들 이런 것들을 늘 가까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어서 어, 그런 것들을 확인시키는 것이 필요했다는 면에서도 어, 이 반드시 죽일 것이다. 이게 이제 십사 절과 십오 절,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그 말씀이 나와 있는데 그런 내용으로 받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정체성과 그리고 어, 이 일이 벌어지고 있는 그 역사적 현장에서의 교훈들로 볼 때에 어, 하나님께서 어, 안식일을 어기는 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다 라고 어, 교훈하는 것이 어, 그 여러 가지 어, 교훈이 되기도 하고 경계가 되기도 했다는 것을 우리가 어, 명백히 알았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어, 구약 시대의 엄중함 같은 거는 그와는 달리 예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면서 예배하게 하셨는데, 어, 보다 더 예수님과 함께 이 엄중함보다도 더 진지하게 나아가는 예배는 어떤 것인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겠다는 생각도 합니다. 아, 그런 다음에 어, 십팔 절 짤막하게 한 줄 말씀입니다만, 어, 그 하나님과 모세 사이에 이스라엘 예배가 관한 약속으로서 그 약속의 기념품이라 할지, 기념품이라고 하는 것은 기억하게 하는 물건인데, 어, 증거판, 즉 십계명이 새겨진, 어, 돌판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그것을 이제, 어, 언약궤 안에다가 안치시켜서, 어, 가지고 있으면서 늘, 어, 예배하는 민족으로서의, 어, 이스라엘의 그 자리를 확인하도록 하였습니다. 뭐 옛날의 나라들은 모두 다 그렇게, 어, 자기들이 믿는 신에 대한 제사 이런 걸 중요하게 여기긴 했습니다만은, 어, 특별히, 어, 이스라엘은 애굽과도 다르고 또 그 가나안, 어, 땅 혹은 또 메소포타미아에 이미 있는 아수르 바벨론 뭐 그런 민족들과는 또 확연히 다른 그 어떤 하나님의 모습, 그 하나님을 경배하는, 어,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얻은 것에 대하여 이 그 돌판으로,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으로 약조의 증표를, 어, 삼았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꼭 그러려고 하셨고요. 그래서 우리들도 그런 생각을 한번 돌이켜 볼 만합니다. 그걸 또 너무너무 어, 마음 가운데서 어, 압박받으면서 할 일은 아니지만 하나님과 나 사이에 내가 신자라는 증표가 되는 것은 나에게 있어서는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목사이니까 이 목사직이라는 것이 하나님과 저 사이에 어, 증표라고 일단 할 수 있겠고요. 어, 제 마음에 더 깊은 자리에서는 좀 더 생각해 볼 부분이 있겠는데, 어, 이, 그러니까, 어, 예배에 관한 모든 말씀을 끝내시면서 안식일에 대한 것을 다시 확인하시는데 예배 잘 드리라는 것이죠. 결국 그러니까 많은 그 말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는 것입니다. 또 그것을 위해서 증표로서 어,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을 주신 것, 그것도 새겨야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오늘의 이 말씀을 그 예배에 관한 하나님의 그 출애굽기 교훈 전체의 결론으로 삼아야 할지는 좀 모르겠지만, 어, 결론까지는 아니더라고 결어로 삼을 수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이 되고, 이 안식일 다짐과 또, 어, 그 십계명 돌판을 주신 그 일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우 중요한 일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똑같은 것은 아니지만, 어, 우리도 하나님께서 그간, 어, 우리가 신앙생활 하도록 하고 또 갈매동에서 자그마하지만, 어, 우리의 그 예배당을 이렇게 건축하도록 하신 이런 일들에 대해서 조그마한 의미를 두고 살아가는 것은 좋겠습니다. 우리의 더 큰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내 심중에 교회 공동체가 함께 가지는 것에 차서 찾아야 하겠지만, 어, 건물에 대해서도 그런 우리의 믿음에 대한 하나의 외적 표징이라면, 제가 지난 주일에도 그 표징의 능력을 이야기했는데, 어, 교회 건물이라는 것이 얼마간 표징의 능력이 있는 줄 알고, 어, 그런 것을 마음 가운데 잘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자꾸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이렇게, 어, 되었는데요. 어, 그 안식일 규정과 또 십자가 돌판으로, 아니, 아니 그 십계명 돌판으로 하나님의 모든 예배, 어, 교훈이, 어, 결말 지워졌습니다.
우리들도 늘 우리의 예배하는 삶에서 결말이 있고 결단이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갑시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말들을 마치신 후에 또 한편으로는 말씀으로서, 한편은 또 참 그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하나의 그 외적 표징으로서, 외적 증거로서, 증표로서 어, 십계명 돌판 주신 것 보며 저희들도 어, 저희 마음에 있는 것과 또 어, 우리가 증표로서 어, 눈과 귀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믿음의 자리들을 확인하며 어, 그것을, 그것을 볼 때 또 대할 때마다 어, 우리의 신앙의 의미를 생각할 때마다 화들짝 놀라기도 하고 마음 가운데 기쁨을 얻기도 하면서 신자로서의 삶을 잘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삶도 주님 앞에 의지하오니 주께서 받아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어, 성경 말씀은 어, 가장 중요한 말씀이 있기도 하지만은 또 모든 말씀들을 마음 가운데 품고 어, 새겨보면 다 큰 뜻을 품고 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안식일 이야기에서는 어, 반드시 죽일지니라 하는 엄중한 말씀이 나와서 해석의 어려움을 느끼기는 하지만은 어, 그래도 어, 다 어, 우리의 정체성을 돌아보게 하고 오늘의 역사를 살펴보게 하는 그런 힘이 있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성경 말씀과 오늘 우리의 삶을 우리 스스로 어, 밝은 눈으로 어, 확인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으로 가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그런 기도, 그런 삶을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각자의 기도로 기도하시겠습니다.